응?
어, 점프.
떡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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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상. 10명.
나 D등급 줬어. 왜 NTF야?
가다가 SCP 만날 거야.
왜 죽여 얘를?
Why are we still here?
잠깐만. 야,
뒤.
야, 뛰어, 뛰어.
뭐야, 에반데.
다 같이 죽는 거야.
우리도
Open the fucking gate!
어우 씨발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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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야, 왼쪽, 왼쪽, 왼쪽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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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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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기다려봐, 야, 야. 야, 타고 있어봐, 타고 있어봐. 자, 기다려봐. 내가 누른다. 나 이게 짤탕인 게. 오, 왜 안 오지?
야, 미친놈아. 아. 아니, 뭐 하냐고, 아. 아니, 아, 뭐 하세요, 아저씨.
나간다. 어, 야,
우리 카오스다, 카오스다.
Hello. 카오스는 죄수고 해야 돼. 야, 과학자 죽이고 저 남은 거 없애자. 야, 방송실에 방송에.
Hello.
아, 내 눈! 왜 죽어, 왜 죽어? 죽었냐?
시큐리티 가드 있었어.
카오스가 왔습니다. 이제 당신은 이제부터 안전합니다. 죄수들은 즉시 이 시설을 탈출하시기 바랍니다. 과학자랑 SCP는 저희 손으로 죽이겠습니다. 이 정도 해주면 사전 선전포고로 가자. 이거.
예.
아,
오케이.
제발 제발.
나 D등급이다, D등급.
나 SCP.
과학자 총을 들고 있어요.
무섭는데 내가 너 잡아먹으러 간다.
네.
일상고기가 좀 맛있다며요.
뭐라고요?
일상고기가 좀 맛있다며요. 일상 잡으러 갑니다.
그냥 뭐 눌렀는데.
Surprise, motherfucker.
오메. 아, 무빙.
아, 그게.
응, 따라와.
아, 같은 등급에 저기요, 문 열어주세요.
아들아.
저 D등급이에요, 님들. 문 열어주세요, 제발. 열어주세요, 제발. D등급이에요, 저. 제발 열어줘요.
누구세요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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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<laughs> 개불쌍해.
너무 착한 사람.
저 열어주세요. 저, 아, 열어줘, 빨리 열어줘. 열어줘, 제발 열어줘. 열어주세요, 제발.
열어줘,
안녕.
아니 진짜, 아니 지금 오고 있다고. 아니 열어줘 제발 빨리. 아니 진짜 죽어. 아니 제발 열어주세요.
그 이미 죽으셨을 법한 시간인데.
아 이걸 안 속아? 이걸 안 속아?
야, 그렇게 시간 오래 끌면 누구라도 안 속아.
그냥 무시할래. 지금 지하 35분 남아가지고 진짜 못 가.
어, 이제 반대쪽에 있다. 반대쪽에, 반대쪽에, 반대쪽에.
어.
얘 맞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밑에 어디 있어요?
빠진다, 빠진다, 빠진다.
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.
국민아, 너 지금 몇 층이야? 지하
나 죽었다.
아이고.
오케이.
야, 죽기 전에 노래 한 곡 할 수 있어서 좋았다.